냉동하면 영양가가 더 풍부해지는 음식 다섯 가지. 냉동실에 넣으면 영양이 더 좋아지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보통 얼리면 영양소가 파괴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사실은 반대인 경우도 많습니다. 잘만 얼리면 신선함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오히려 우리 몸에 더 이로운 변화를 주기도 하거든요. 지금부터 냉동했을 때 더 건강해지는 음식 다섯 가지 빠르게 알아볼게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두부. 얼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구멍이 생겨요. 그래서 양념이나 국물을 더 잘 머금고 단백질과 칼슘도 소화가 잘 되고 흡수율도 높아진답니다. 둘째, 녹황색 채소. 특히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황색 채소를 얼리면 세포벽이 깨져서 조리할 때 베타카로틴이나 엽산 같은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. 그냥 냉장고에 두다 시들어버리는 것보다 훨씬 낫죠. 셋째, 완두콩과 옥수수. 신선할 때 얼려두면 당분이 전분으로 바뀌는 걸 막아주고 단맛과 비타민씨도 오래 유지됩니다. 넷째, 생강. 얼려두면 진저롤 같은 성분이 더 잘 우러나와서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넣을 때 효능이 높아집니다. 게다가 갈아쓰기도 편해지죠. 다섯째, 바나나. 얼리면 전분이 단순당으로 바뀌어 소화가 더 잘 되고 항산화 성분도 안정적으로 남아있습니다. 스무디나 디저트로 활용하면 오히려 더 좋아질 수 있어요. 다만 해동을 오래 방치하면 영양이 빠져나가니까 짧게 해동하거나 아예 얼린 채로 조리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.